어, 정부 지원 사업, 정부 지원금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그 제안서 또는 회사 소개서, 뭐 사업 계획서를 어, 쓰게 되는데, 어, 이때 우리 특허, 지식재산권을 어떻게 잘 활용할지 그에 대한 팁을 제가 좀 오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어, 본인 사업이 그럴듯하게 보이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제안서를 잘 작성하는 게 중요하겠죠. 이게 보통 자기 사업, 비즈니스 그 모델에 대한 시장성, 사업성, 뭐 기술성 이걸 우리가 작성을 하게 되는데, 아, 가능하면 막 포괄적인 단어보다는 상당히 구체적으로 쓰는 것을 심사위원들이 좋아합니다. 이렇게 지금부터 제 심사위원 또 제가 가끔 나가는데 그때 좀 경험을 살짝 좀 설명을 드리면, 그 특히 기술성과 관련해서, 어, 보통 이 제안서를 본인이 쓰고 싶은 대로 막 쓰는 것이 아니라 그 지원 목적에 맞는, 그쪽에 보면 그 평가표가, 평가표가 있잖아요. 그죠? 그리고 심사위원들의 또 성향이 좋아하는 관심 받는 부분들을 그 발표를 하고 제안서에 들어가야지 이 제안을 성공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본인이 쓰고 싶은 걸 쓰는 것이 아니라 심사위원들, 그다음 평가 리스트에 있는 그 가산점이라든지 이런 걸 잘 전략적으로 활용해야 되는데, 심사위원들의 직업이 대부분 교수분들이 많으세요. 어, 교수분들이 많고 주로 이렇게 문서와 익숙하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논문이나 특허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같이 심사를 하다 보면, 어, 동일한 두 기업에 대해서 어떤 어디를 더 지원, 그 당락을 결정할 때, 아, 특허가 많은 기업을 좀 이렇게 그러니까 결정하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이게 특허가 많다는 것은, 아, 제가 설명드리겠지만 그 전에 우리가 특허가 중요한 그런 정부 지원 사업이 뭐가 있을까요? 자, 이제 몇 가지 좀 예를 들면 중기부에서 하는 그 창업성장 기술 개발 사업, 그 다음에 팁스 프로그램, 어, 우리 민간 투자 연계형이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 창진원에서 하는, 창진원에서 하는 글로벌 창업 사업화라든지 다양한 정부 지원 사업이 있습니다. 알앤디 지원 사업들. 그러면 특허를 우리가 보유하고 있으면 특허를 어떻게 우리가 그 제안서에 쓰는가? 우리 당사는 특허를 네 건 보유하고 있고, 일단 등록 네 건, 특허 두, 출원 두 건 이렇게 갖다 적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전문스럽게 적어야 중요합니다. 그래서 슬라이드 한 장에다가 별도의 리스트 그 만들어서 출원 일자, 출원 번호, 발명의 명칭, 등록 일자 해가지고 진행사항까지 해서 일목요연하게 다 리스트를 만들고, 비단 특허뿐만 아니라 기업의 가치를 높이는 것은 기술과 관계되는 특허도 있지만 브랜드, 상표에 대한 것도 있기 때문에 어, 우리 기술 지원 사업이기 때문에 상표를 굳이 안 그러지 마시고 일단 다 집어넣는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풍성하게 되어 있으면은 아, 여기는 그 기술이라든지 어떤 그런 지식재산에 대해서 굉장히 관리를 아주 잘하고 있구나, 아주 좋은 인상을 주게 됩니다. 또한 어떤 사업 아이템에 대한 어떤 그 설명을 할 때 특허 명세서 내용에 보면은 그 상세한 기술적 내용이 있죠.
그리고 도면도 있고 하니까 그 내용을 그대로 발췌를 해가지고 잘 이렇게 그 제안서에 녹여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특허를 먼저 특허를 내고 선특허 후창업, 선특허 정부 지원 이런 식으로 특허를 내고 활용을 먼저 출발점을 이렇게 하는 이유가 그런 이유거든요. 기술 문헌으로서 활용하고, 어, 그다음에 지식 자산으로서 보유 자산의 자산의 가치로서 그 적절히 또 활용하는 그 두 가지 방법이 있어서 특허를 잘 활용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특허를 어떻게 우리가 각종 기술 스타트업들이 하는 기술 지원, 정부 지원 사업뿐만 아니라 일반 우리가 뭐 창업 성장이라든지 할 때도 어, 우리가 특허를 먼저 내고 있다면 어, 이거는 뭐 스타트업이 벌써 특허를 내고 해. 심사가들, 심사위원들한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는 우리 그런 제안서를 작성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아, 약간 좀 이해가 안 되시거나 아니면 막상 제가 작성하려고 하는 어려움이 있을 때는 저희 사무실에 연락 주시면 특허를 어떻게 잘 showing을 해서 showing하는 그런 멋진 슬라이드를 만드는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면 상세하고 친절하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아이디어창 김창덕 변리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